네, 최우식 씨.
예, 안녕하세요. 전원 백수 가족의 장남 기우 역할을 맡은 최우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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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스럽고, 예. 근데 그 부산행 때는 이제 작은 역할로 했었고 또 옥자에서도 되게 작은 역할이었는데 이번에 또 기생충으로 뭔가 더 큰 역할로 이렇게 가니까 더 긴장이 되고, 예. 죄송합니다. 지금 제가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역할이 얼마나 크길래.
네.
세 번째인데 그 세 영화 중에 이번에 비중이 가장 커서 더욱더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.
네. 네.
저희도 기대가 됩니다.
일단은 뭐 대본을 보기 전에 감독님과 강호 형님이 저한테 제안을 하셨을 때 좀 믿기지 않았고요. 아, 내가 이렇게 조금 이런 제안을 받았다는 게 너무 이렇게 흥분이 되고 마치 뭐 대학교 입학할 때 같은 느낌이랄까? 이렇게 뭔가 설레기도 하고.
신인의 느낌으로 돌아간 것 같은 말씀하셨어요.
예, 그래가지고 첫 만남 때 너무 떨렸어요. 그래가지고 1차 때, 제가 1차 때 잘 안 취하는데 급취해가지고 감독님과 강호 형님한테 너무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많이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기로 결정을 하고 대본을 봤는데 생각보다 분량이 많지 않았어요.
네.
<laughs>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리액션 좀 과하지 않았나, 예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내가 분량을 마저 못 보고 예, 감사 인사를 너무 많이 했구나라는 말씀이셨습니다. 오늘 뭐 정말 추억이 몽글몽글이네요. 예. 송강호 씨, 최우식 씨와 이선균 씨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저희 영화에서 최우식 씨가 제일 많이 나와요. 그래서 <laughs> 그 부분이 이제 최우식 씨에게는 굉장히 좀 뿌듯하고 자랑스러울 것 같은데, 예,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예. <laughs> 아, 뭐 성균 씨도 뭐 분량은 최우식 씨보다는 굉장히 적지만 그래도 아주 즐겁게 작업했기 때문에 예. 네.
두 분에게 축하를 전하고 계십니다. 오랜만에 또 영화로 뵙습니다.
네.
네, 기생충 어떤 점에 매료가 되셨는지.
사실 저도 <laughs> 처음에 제안받았을 때 어떤 작품이어도 봉준호 감독님 작품이니까 아주 작은 역할이어도 무조건 해야지 이런 생각이었어요. 근데 너무 다행인 건 역할이 생각보다 좀 커서 <laughs> 정말 아주 작아도 하려고 했는데 네, 조금 크더라고요.
되려 조여정 씨는 생각했던 것보다 예. 예.
그래서 더없이 행복하게 <laughs> 작업을 했죠.
네, 이분들이 얼마나 호흡이 좋은지 친한지가 느껴지는 지금 대답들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최우식 씨.
네, 제가 오늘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것 같아가지고.
오늘 실제로 본인 단추는 단지도 않았어요.
네.
예.
사실 지금 현장에 있을 때도 되게 긴장이 많이 됐지만 지금 여기도 제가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있으면 이제 좀 긴장 풀리면 잘 얘기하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
네.
자, 지금이 이제 잘 얘기할 타이밍입니다. 최우식 씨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.
옥자와의 인연, 감독님과 그리고 두 번째 인연인데 옥자에 이어서 기생충까지 어떻게 함께 하시게 됐는지 좀 여쭐게요.
네. 네. 아, 이제 저희 옥자 이제 그때 시사회 끝나고 저희가 그 뒤풀이에서 이제 저녁을 먹을 때 감독님이 그때 저한테 이제 요즘에 이제 뭐 할 거냐고.
네.
그래서 예, 그래서 전 그때 뭐가 없어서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한다고 했었어요.
네, 앞으로 뭐 할 거냐? 네.
그랬더니 감독님이 아, 그 운동 좀 나중에 해라. 그러니까 몸을 좀 이렇게 마른 체형으로 유지하고 있으라까지는 아니었는데 뭔가 약간 힌트 같이 주셨어요.
유지하고 있어라.
그래서 감독님이 무슨 말씀이시지 했는데 이제 그때 감독님이 다음에 이제 저한테 같이 하자고, 예, 그랬습니다.
그때 그 몸을 그대로 유지를 잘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역할을.
예.
네.
네.
정말 예, 자기 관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니,
우리 최우식 배우가. 감사합니다. 네.
옥자에서는 사실 많이 제가 이렇게 좀 현장에서 많이 못 놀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처음이고 또 제가 갖고 있던 부담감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많이 이렇게 못 놀았지만 이번에는 그래도 이제 두 번째 만남 때문에 제가 좀 많이
좀 편안해질 수 있었군요.
<laughs> 예.
예. 아무래도 그죠?
예.
우식 씨.
그래서 예.
예.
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 제가 아무리 뭐 어떻게 해도 감독님이 더 좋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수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아예 없을 정도로 정말 여러 가지 많이 시도도 해보고 그냥 진짜 막 했던 것 같아요.
그야말로 믿음이 생긴 거죠.
예.
예.
그리고 정말 또 다른 현장이랑 좀 달랐던 거는 동선이 되게 많았었어요. 그래서 그 동선에 따라 이렇게 연기하는 것도 되게 어렵지만 또 되게 재밌었던, 그리고 또 많이 배웠던 작품인 것 같아요.
굉장히 다양한 동선을 이번에 볼 수 있겠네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또 혹시 마지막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, 네, 네, 안 계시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